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잠이 들고파 매일 주님과. 매일 그대와 오늘 살펴볼 말씀은 9월 22일 수요일 큐티인 말씀 중에서 에스겔 23장 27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내가 네 음란과 애굽 땅에서 행음하던 것을 그치게 하여 너로 그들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하게 하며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아멘. 오늘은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제부터 다시 에스겔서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제 에스겔서 23장을 시작할 때 북이스라엘을 상징하는 형 오홀라, 그죠? 그리고 남유다를 뜻하는 동생 오홀리바, 이 두 자매가 사랑해야 될 대상을 사랑하지 않고 그 사랑의 언약을 파기하고 이방에 있는 앗수르나 애굽, 바벨론을 향해서 그들을 사랑하고 의지하는 그 죄악을 주님은 믿음의 정조를 깨트린 거라고 이야기하면서 영적인 간음이다, 음행이다, 아주 강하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이 죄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죄는 반복돼요. 절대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반복이 되면서 반복될수록 약해지는 게 아니라 죄는 반복될수록 심해지고 강해지고 자극적이 됩니다. 처음에는 이 정도로 내 욕구와 내 쾌락을 채울 수 있었다면 그 다음에 이 정도로 절대 안 되죠. 조금 더, 더. 그러니까 죄는 점점 더 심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앗수르를 보면서 그렇게 영적 간음과 음행을 통해 고통당하는 모습을 봤는데 남유다인 동생은 어떻습니까? 더 형보다 더 심하다. 더 반복되죠. 그리고 심화됩니다. 그리고 어제 말씀 21절 맨 끝에 어떻게 됩니까? 내가 젊었을 때 행음하여 애굽 사람에게 내 가슴과 유방이 어루만져졌던 것을 아직도 생각한다. 앗수르한테 갔다가 바벨론한테 버림받으니까 그 다음 누구를 또 생각해요? 이땐 하나님을 생각해야죠. 그런데 다시 또 처음에 생각했던 이 죄가 떠오르면서 애굽을 그리워하고 애굽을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제 이 말씀을 보면서 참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고 그것 때문에 내가 내 인생에 고통과 아픔이 찾아왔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또 다른 무언가를 찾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어려움과 위기가 찾아왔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다른 곳에서 보호를 받고 의지를 하고 인생의 문제를 풀어가려고 했어요. 여러분, 다시 애굽을 찾지 마시고 하나님을 찾으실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요, 지금 이 남유다 오홀리바에게, 동생 남유다에게 어떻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고 내가 앞으로 너를 어떻게 다루실 건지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22절인데요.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남유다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충동하여. 무슨 말입니까? 그 이전에 있었던 이 바벨론, 이들을 충동해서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겠다. 네가 사랑했던 그 사랑했던 대상들로 인해서 네가 인생의 고통을 당하게 내가 만들겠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내가 사랑한 것을 통해 내가 그것들로 인해서 내 인생의 고통이 찾아온다는 거죠. 이 고통과 벌을 주시는 이유가 뭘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앗수르와 바벨론이 원래는 굉장히 좋았는데 나를 버리고 갑자기 돌변한 걸까요? 문제가 뭘까요? 아니에요. 처음부터 앗수르와 바벨론, 애굽은 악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왜 그들을 사랑했을까요? 왜 그들과 있었을 때 짜릿하고 좋았을까요? 내 안에 있는 욕심이 바벨론과 앗수르와 애굽을 굉장히 멋지고 좋은 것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실체를 보게 만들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시는 그들을 생각하지 못하도록, 마귀에게 다시는 속지 않도록, 앗수르와 바벨론과 애굽은 다시는 기억하지 않도록. 그래서 하나님 뭐라 그럽니까? 그냥 그렇게 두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27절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내가 네 음란과 애굽 땅에서 행음하던 것을 그치게 하고 그것들을 멈추고 그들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하게, 다시는 쳐다보고 싶지도 않고 기억하고 싶지도 않게 하나님이 그렇게 고통 가운데 너를 일단 두시겠다는 거예요. 이유가 뭐예요? 그것들을 다 버리고 기억하지도 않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바벨론을 숭배했고 앗수르를 사랑했고 애굽을 의지했던, 사실은 사랑하고 숭배하고 의지할 대상은 하나님인데 그것들로부터 고통을 받도록 하나님이 일단 두시겠다는 거예요. 왜요? 그래서 진짜이신 하나님만 바라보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인생을 위해 때로는 앗수르, 때로는 바벨론, 그리고 때로는 다시 애굽, 이렇게 계속 빙빙 도는 삶을 살고 계실지도 몰라요. 정말 내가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근데 주님이 뭐라 그래요? 그것들로부터 이제는 치가 떨릴 정도로 내가 너를 그냥 나도 마음이 아프지만 고통 가운데 두시겠대요. <clears throat> 왜냐하면 이젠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시기 위해서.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서 때로는 우리 삶에 고통을 주시거나 그렇게 사랑한다고 하시면서도 이렇게 수치를 당하게 내버려 두시는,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봤잖아요. 왕들이 바벨론에게 어떻게 비참하게, 백성들이 그렇게 비참하게 유린당하는지 우리는 다 봤잖아요. 왜 그렇게 두실까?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이 개념을 이해할 때 아주 중요한 게 있는데 이 두 가지 개념을 혼동하면 안 돼요. 사랑과 친절을 구분해야 돼요. 우리는 친절을 사랑이라고 해요. 물론 사랑 안에는 친절의 요소가 있어요. 그런데 친절이 곧 사랑 전부는 아닙니다. 그냥 일부일 뿐이에요. 사랑에서 벗어난 친절이 있어요. 사랑에서 벗어난 친절은요, 이 사람이 잘 되건 잘 되지 않건 관심 없을 때 우린 친절을 베풀 수 있어요. 이 사람이 진짜 잘 되거나 진짜 아니면 이 사람이 행복하기를 원하지 않을 때, 그게 별로 관심이 없고 아무런 상관이 없을 때 우리는 진짜 친절할 수 있어요. 그런데 누군가를 너무 사랑하면 때로는 친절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부모 자식 간에도 마찬가지죠. 때로는 형제 간에도 마찬가지죠. 우리 인간도 그렇잖아요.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세요. 하나님이 저희를 얼마나 사랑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죄 가운데, 앗수르와 바벨론과 애굽 가운데 정말 사단 마귀에게 우리에게 다 빼앗기는 상황이 됐는데도 우리에게 친절하실 수 없죠. 왜? 우리를 지키시기 위해서.
우리는 죄인이죠. 우리를 그냥 두실 수 없어요. 그래서 C.S. 루이스는 이런 표현을 했어요. 하나님은 예술가, 우리는 작품. 예술가는요, 자기가 애정을 들여서 만든 작품, 때로는 그 작품이 괴로워해도 그 작품을 수정하고 교정해요. 아름답게 될 때까지. 사실 우리는 하나님이 만지시고 교정하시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고통은 어찌 보면 아름다워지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은 친절하신 분이죠. 그런데 우리가 죄의 길로 가는데 친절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그냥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버리면 되잖아요. 계속 애굽 바라보고 막 죄를 보는데 왜 그렇게 하실까요? 우리를 버리실 수 없는 거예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니까. 저와 여러분을 고쳐서 하나님이 정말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호세아서 14장 4절입니다. 호세아서 14장 4절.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 고쳐서 사랑하시겠대요. 세상은 사랑할 만한 존재를 사랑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할 만한 가치가 없어도 가치를 부여해서 사랑할 만한 존재로 만들어 가시면서 더욱더 기쁘게 사랑하시는 분이 바로 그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고 계셔요. 때로는 지금 여러분이 사랑했던 것들, 앗수르의 그 자색 옷을 입은 앗수르, 그리고 준수한 청년인 바벨론, 말을 타는 바벨론, 강력한 애굽, 화려한 애굽, 그것들 여러분 사랑한 것들을 통해서 고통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이 거짓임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진정한 우리의 보호자이시고 주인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친밀하게 사랑할 때 내 인생의 문제가 해결됨을, 그리고 정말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형통케 됨을 말씀해 주시려고 그렇습니다. 누구나 다 잘 살아보려고 다 그렇게 했지만 결국엔 속은 거예요. 속은 겁니다. 어떤 청년은 또 삶의 문제가 있고 그러면서도 아직 힘들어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깨닫는 것 자체가 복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올 수만 있다면 그러면 되는 거예요. 지금 어려워도 힘들어도. 내 자녀가 지금 막 힘든 상황이 있어요. 앗수르와 바벨론에게 고통당할 수 있고 우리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죠. 그 어떤 걸로부터 고통당하고 있을지라도 깨닫고 돌이키는 게 복이에요. 제가 지난주에 우리 그 밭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잖아요. 씨 뿌리는 자는 주님이시고 씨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뿌리죠. 말씀을 뿌리는데 밭이 종류가 4개예요. 하나는 길가, 그리고 돌짝밭, 그리고 가시덤불, 옥토. 길가, 돌짝밭, 가시덤불, 옥토는 열매를 못 맺어요. 아니, 가시덤불에는 길가, 돌짝밭, 가시덤불에는 열매를 못 맺어요. 옥토만 열매를 맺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그냥 이 옥토에만 뿌리시면 되는데 거기다 왜 뿌리실까? 정말 너무 손해보는 거 아닐까? 너무 낭비되는 거 아닐까? 여러분의 인생에도 이거는 뭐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어떨 때는 길가의 마음일 수도 있고, 어떨 때는 돌짝밭의 마음일 수도 있고, 어떨 때는 가시덤불의 마음일 수도 있어요. 딱딱해지고 완고해져서 말씀이 들어가지도 않고 열매도 없고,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게 뭔지도 모르고, 이 돌짝밭 때문에 그 쓴뿌리와 상처 때문에 말씀이 들리지도 않고, 그리고 가시덤불, 세상의 염려와 근심과 화려함의 마음이 뺏기고. 그런데 지금까지는 어제 여러분 길가였고, 그제 돌짝밭이었고, 또 올해가 가시밭이었어도 여러분 오늘 옥토가 되잖아요. 오늘 옥토가 되면, 오늘 말씀을 들으면, 지금이라도 돌이키면 늦지 않았어요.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데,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 줄 아세요? 하나님을 떠나서 그렇게 고생하면서 방황하고 왔어도 지금이라도 여러분과 제가 옥토가 된다면, 지금이라도 그 말씀을 받으면 30배, 60배, 100배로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풍성하게 역전시켜 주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걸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세요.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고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 하나님 포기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그럼 어떻게 될까요? 주님이 포기하지 않으신다니까요. 저와 여러분의 죄를 제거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만들 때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빨리 돌이켜야죠. 그 완고한 우리의 심성을 버리고 딱딱한 마음을 바꿔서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만드시겠대요. 그러니까 빨리 포기하는 게, 하나님 앞에 두 손 두 발 다 들고 하나님을 향해서 돌이키는 게, 다시는 애굽을 쳐다보지도 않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가장 큰 지혜며 가장 큰 축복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의 삶에서 나는 계속해서 반복해서 짓고 있는 내 죄가 뭘까? 하나님보다 내가 더 사랑했던 그 화려함, 나의 바벨론, 나의 앗수르, 내가 생각하는 준수한 청년, 내가 생각하는 자색 옷을 입은 고관, 말탄 자들, 화려한 애굽, 그거 다 버리죠. 그리고 우리 주님만 바라봅시다.
내가 옥토가 되면 30배, 60배, 100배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또 하루를 보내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친절하시지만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때로는 우리의 죄를 우리를 아름답게 만드시기 위해 끝까지 멈추지 않으시는 분임을 깨닫게 됩니다. 고치고 사랑하시는 주님을 이 시간 마음에 모셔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의지했던 바벨론, 앗수르, 애굽을 다시는 바라보지 않고 음행을 그치고 그곳을 기억하지도 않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